안녕하세요. 코비한의원 송파점 원장 안홍식입니다. 오늘은 재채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채기가 너무 반복된다면 당연하겠지만 적극적으로 치료랑 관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재채기는 일단 치료가 필요한 재채기는 3주 이상 지속되는 경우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재채기는 어떤 자극을 받아서 코라든지 목에 발생하는 경련성 반응인데요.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발생되지만 사실 중요한 건 밖에 있는 외물질도 물론 원인이 되지만 코라든지 이 호흡기계통이 예민해졌을 때 이전에 반응 안 하던 별거 아닌 것들에 반응하기 시작하는데 몸 내부의 어떤 이상과 고장이 재채기의 근본 원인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. 재채기의 원인, 감기가 있을 수 있고 알레르기 반응, 온도차, 그 다음에 저체온 이런 것들이 원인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몸 내부의 여러 가지 조절 능력이라든지 면역력이라든지 코 점막 상태 이런 것들이 약해진 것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한약으로 다스리기, 끊임없이 터져나오는 재채기와 콧물, 코막힘 등의 비염 증상을 완화하고 체온 변화를 조절하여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기관지 점막과 코 점막을 보호하고 기침을 가라앉히는 약재를 활용한 한약을 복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온구요법, 쑥뜸 치료를 통해서 재채기 증상을 완화하고 코랑 호흡기 계통의 혈액순환과 그리고 기능을 좋아지게 할 수 있고요. 콧물 빼기, 코 안의 농을 배출하여서 코 점막의 상태를 좋아지게 만들어서 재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스스로 치료할 수 있는 자가치료제, 재채기 증상에 도움이 되는 홈케어 자가치료제 세트가 있는데요. 코비수는 코 점막의 건조를 완화하고 염증 완화 효과를 볼 수 있는 한방 자가치료제이고요. 통비세븐은 코 안에 농을 배출하는 효과가 있어서 코 점막을 좋아지게 하는 자가치료제고요. 금진액은 코 점막을 튼튼하게 하고 영양을 공급하는 에센스 역할을 하는 자가치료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아무튼 이런 여러 가지 관리법들을 통해서 치료를 해준다면 재채기가 너무 오래 지속되는 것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좀 도움이 되셨나요? 좋아요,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